아이고 어르신, 여기 빵과 복권 중에 무엇을 선택하시겠어요? I might what do the choice? Lottery or bread?
Lottery.
Lottery. Okay, here we go. What do the choice? Lottery or bread?
Lottery.
Lottery. 여기 혹시 빵과 복권 중에 어떤 거 선택하시겠어요?
야, 나왔다. 야, 9번이다, 9번.
빵과 복권 중에 무엇을 선택하시겠어요?
아무거나, 아무거나.
빵이요? 빵 이거 하나. 복권이요. 복권은 나중에. 수고하세요. 아이고 어르신, 여기 빵과 복권 중에 무엇을 선택하시겠어요?
그럼 빵 하나 주려면 줘.
빵이요? 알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고마워요.
예. 아이고 어르신, 여기 혹시 빵과 복권 중에 어떤 거 선택하시겠어요? 빵과 복권 중에 어떤 거 선택하시겠어요? 복권이요? 여기 있습니다. 아, 지금 까보시겠어요? 되면 5억이고.
아, 까봐 빨리. 시키는 대로 까봐.
에온 빵, 빵, 빵. 먼저 까시.
까봐, 까봐. 시키는 대로 해.
예. 예, 카드로 까시면 돼요.
아, 먹는 거 아니야.
먹는 거 아니에요. 복권, 복권. 되면 5억이에요.
야, 5억이야, 5억. 까. 까. 내가 까줄게.
악수, 악수, 형님.
이 형님 대단한 형이에요.
대단한 형님이에요?
이 형 저기 나왔잖아.
어디요?
성균관대학교.
정말요?
그리고 다리도 열십자로 치죠.
이야.
형, 다리 한번 보여줘. 다리.
기가 막히시네, 형님.
다리 한번 보여줘. 지금도 무공 달인이야.
이야.
힘이 엄청 좋아.
기가 막히네.
다 숨기고 있는 거야.
이야.
이런 거 찍어줘야지, 이런 거.
이야.
야, 나왔다. 야, 9번이다, 9번. 야, 9번이야.
얼마야? 1,000원 나왔네, 1,000원.
1,000원. 이야, 대박이다, 대박.
1,000원 나오셨어요. 빵, 아, 혹시 빵과 복권 중에 어떤 거 선택하시겠어요?
나?
예.
나는 저 뭐 복권이 좋지.
복권이요? 복권 하나 드릴게요. 지금 까보시겠어요? 아유, 아유, 아닙니다, 아닙니다. 저 가면.
잘생겼지.
아, <laughs> 아니, 아니.
야, 보자. 자, 가만히 있어봐. 여기도 9야, 행운의 숫자가.
아, 꽝이네.
아이.
야, 형님 이거 마음의 표시라고 빵 하나 드세요, 빵 하나.
아니야, 나 밥 먹었어.
밥 뭐 드셨어요? 다음 기회에. 아이고 형님, 안녕하세요. 빵과 복권 중에 어떤 거 선택하시겠어요? 하나씩 나눠드리고 있는데. 빵이요? 예. 수고하세요. 잉? 네, 예, 예. 아닙니다. 수고하세요. 아이고 형님, 여기 혹시 빵과 복권 중에 혹시 하나 선택하시겠어요?
아유,
빵 드릴 거요? 빵 드릴 거요? 복권 드릴까요? 빵이요? 예.
여기다.
아, 사장님도 따로 따로 따로.
이 사장님도.
사장님은 어떤 거 드리실까요? 빵과 복권 중에 어떤 거?
복권요?
복권이요.
복권이요?
이건 복권 어떻게 하는 거야?
얘가 또 꽝인가? 7인데.
아, 1,000원 됐네, 1,000원.
3.
아니, 7 나왔네, 7. 여기 1,000원. 1,000원, 1,000원.
와.
1,000원, 1,000원, 1,000원.
대박.
2,000원 나왔어?
1,000원, 1,000원, 1,000원.
천 원.
이거 아마 저기 복권방 갖다 주면 줄 거예요, 아마 1,000원.
어디?
복권방 저기.
있나 한번 보고 어디?
아무튼 수고하세요, 수고.
1,000원 나왔어?
예, 아니, 아, 수고하세요, 행. I might. What do the choice? Lottery or bread?
Lottery.
Lottery. Okay, here we go. What is the choice? Lottery or bread?
Lottery.
Lottery.
Yeah.
Okay. 5. So if you see the number 5 here, you can get the money.
Okay. 7, 1,
7, 4, 9,
<laughs> 3.
3.
Last one.
Ah, you got nothing. You got nothing. It's okay next time. <laughs> 9, 2, 4,
9,
4,
6.
6. Ah, you got nothing. <laughs> No lucky today, huh? <laughs> But just I'm gonna just give you bread. So no worries, no worries.
Oh, thank you,
No worries. Gracias.
Thank you so much.
Anyway, thank you. Have a nice day.
Nice to meet you.
Have a good day.
Yeah.
Good luck your video.
Thank you so much. Thank you so much. 아이고 어르신, 여기 빵과 복권 중에 어떤 거 선택하시겠어요? 예, 하나 선택하세요.
아유, 감사합니다.
복권. 지금 까보시겠어요? 아, 꽝이에요, 꽝이에요. 근데 이거 사장님 이거 하나 드세요, 그냥 이거.
아니, 나
아, 배불러서. 아이고 어르신들. 아이고 여기 빵과 복권 중에 어떤 거 선택하시겠어요? 빵과 복권. 복권. 사장님은 여기 빵과 복권 중에 어떤 거 선택하시겠어요? 빵과 복권.
나 보고.
자, 사장님 이거 라이터로 긁으시면 돼요. 라이터로 긁으셔. 지금 긁으셔, 긁어.
올해 몇 살인가 자네가?
26살입니다, 사장님.
우리 아들빠네.
우도 아들이랑 똑같아? 아, 여기를 긁으셔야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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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뭘 긁어? 우에를 긁어야지, 우에를.
아, 여기, 여기, 여기.
그러니까 이거를 자기야.
예.
담배 있니?
없습니다. 담배 끊어가지고.
올해 순주가 몇 살인데 담배 끊어?
사회가 춘추가 얼마냐?
다 마셔요.
에?
동생이 묻잖아.
<laughs> 26.
춘추가.
야.
젊은 나이야.
23이야, 이분.
근데 아시아인데 반말하면 안 되잖아.
맞습니다, 형님. 아, 제가 해외를 오래 살다 와가지고 형님 죄송합니다.
맞아, 안 맞아? 어동 허영아.
죄송합니다. 26살.
나 샌프란시스코.
샌프란시스코요, 형님. 크, 기가 막히시네.
나 몽골에 좀.
그리고 호텔 캘리포니아.
형님은 몽골 계셨다고요? 이야.
몽골에는. 그건 안 한다.
이건 꽝이, 이거는 꽝.
뭘 깡이야, 양반아.
꽝입니다, 형님, 이거.
뭐 깡이라고?
예. 아, 이것도 꽝입니다, 형님.
뭐야?
아쉽게. 아.
네가 그런 뭔가 또 이시면은
그럼 내가 왜 깡을 갖고 지랄이냐, 너?
예.
아, 예.
네가 너 그렇게 너가 전부다.
아유, 씨.
예. 알겠습니다, 형님. 네.
그게 마음씨야.
명심하겠습니다, 형님. 맞습니다. 감사합니다, 형님. 아이고, 형님. 여기 빵과 복권 중에 하나 선택하시겠어요?
뭐?
빵과 복권 중에 하나 선택하시겠어요? 빵과 복권.
뭐?
하나 선택하시면 돼요. 빵과 복권 중에. 선택하시겠어요? 빵과 복권 중에? 공짜인데. 돈 드리는 게 아니라. 그냥 아무나 선택하세요. 빵이요? 수고하세요. 예? 그 빵집 사장님이 하나 더 주셨거든요. 10개 시켰는데. 그래서 지금 빵이 3개가 남았는데 한 개 빼면 2개 남았으니까 빵이 2개 남았거든요. 아이고 어르신, 여기 빵과 복권 중에 하나 선택하시겠어요? 복권이요? 그 가보면서 동전으로 까시면 돼요. 아니 빵도 드세요 이거 형님. 수고하세요. 아무튼 빵이 2개 남았거든요 여러분. 빵이 씨발.